다시 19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아, 2차 식이네. 그냥 0이 없어가지고 2차 식인데 얘가 m 값에 관계없이 항상 완전 제곱식이다. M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어서 풀어달라는 거지. 완전 제곱식이다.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식을 바꿔주면 되겠네. A랑 B 값 구해서 제곱해서 더해달라. 그럼 지금 위에 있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을 쓸까? 판별식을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얘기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판별식이 0이 돼야 된다는 거다. 그러면 앞에 2가 친절하게 나와 있네. 그럼 m-a 플러스 2에 제곱한 다음에 이 뒤에 있는 거에다 마이너스를 곱해준 거. 요게 판별식인데 그게 0이어야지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지겠지. 얘를 전개를 하면 a의 제곱 플러스 4 그리고 마이너스 2am 마이너스 4a 그리고 플러스 4m 그리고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2b는 0이어야 된다. 즉 요 식이 m에 대한 항등식이란 얘기네. 그러면 필요 없는 것들 다 이렇게 없애주고, 오, 이렇게 없애면 헷갈리는데, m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m이 껴져 있는 걸로 묶게 되면 지금 이 두 친구가 있지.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4 이렇게 묶이고 나머지를 그냥 쭉 쓰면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b 그리고 플러스 4는 0이네. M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어야겠지. 그럼 a는 2가 나오게 되고 여기다가 a에다 2 넣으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b 플러스 4는 0이니까 2b가 마이너스 4여서 b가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되네. 문제에선 제곱 제곱해서 더해달라고 하니까 8이 나오게 되겠구나.